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동대학교에 저희 협회 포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요. 자, 포럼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사단법인 한국스포츠레저교육협회에서 주관하는 스포츠레저 안전교육 포럼인데요. 이렇게 협회 이사님들 그리고 강사님들이 열심히 다과도 준비하시고 선물도 준비하시고 계십니다. 네. 행사 장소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육이사님 계시고, 예, 다른 강사님들 계시고, 네, 우리 협회 운영이사님.
아, 예.
예, 이렇게 대한민국 최초의 스포츠레저 안전교육 포럼을 하게 됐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네. 일단 저희 협회에서 지금 처음으로 이제 이런 포럼을 개최를 하는데 굉장히 좀 기대가 되면서 처음이다 보니 좀 많이 떨리기도 합니다. 근데 확실히 이런 스포츠 레저와 안전에 관련된 포럼은 항상 매 분기마다 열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부족하지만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아무튼 즐겁고 또 유익한 그런 포럼 만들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뭐 혹시나 이걸 또 보신 분들 있으면 다음 분기 때 유튜브 보고 여기 왔습니다 하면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명지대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내용이 빨리 아실 거니까 그래서 이게 한
동생이 더 많은데요.
출판사에서만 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은 한 3개 출판사에서 제 책이 나오고 있어요.
또 지도자 감독 출신도 계시고 synchronizing 아티스틱 수영 또 대표 선수도 있고 상비군 감독도 있고 또 경영도 있고 경기인 출신이 수상 레저 쪽에 많이 복합되어 있는 아마 국내 작지만 그래도 국내에서는 최초로 이렇게 현장 출신들이 모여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안전의식 수준과 안전 실천 행동 간의 관계 분석입니다. 네, 목차로는 이제 서론, 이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스포츠레저교육협회에서 이제 교육이사를 맡고 있는 이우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스포츠 시설 안전 환경 인식이 이용자의 만족도와 수업 몰입 및 지속 의욕 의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당도 검증을 하고 기술 통계 분석을 해서 구조 방정식 모형을 통한 가설 검증을 실시하려.
스포츠레저교육협회 연구위원 김지혜입니다.
네.
크게 증가했으며 특히 해양레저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별도의 호흡 장비 없이 한 번의 호흡으로 잠수하는 프리다이빙은 그 매력만큼이나 큰 인기를 이끌며 참여 인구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이 자격 라이센스를 취득했다. 그럼 과연 어디로 가야 되나? 우리 대학 선생님들한테 멘토, 멘티 역할을 해주면서 그 선생님한테 물어봤을 때 과연 이거는 어디를 가야 돼? 이거는 어떤 게 취업처가 있어? 이런. 그래서 이거 갖고 인턴십을 할 수 있고 현장 실습을 통한 교육이 바로 이제 이런 라이센스에 필요한 거야 하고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이제는.